건설 경기 침체 등으로 답보 상태에 놓였던 광명시 구름산지구 개발이 본격적인 재개 국면에 들어섰습니다. 수년간 매각이 지연돼 왔던 택지가 최근 건설업체에 매각되면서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광명시 구름산지구 내 최대 규모 공동주택 용지인 A2 블록입니다. 약 8만 9천 제곱미터, 축구장 12개 크기 부지에 1,400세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그러나 계속된 건설 경기 침체로 매각이 이뤄지지 않으면서 사업은 장기간 표류해왔습니다. 광명시는 토지주들과 수차례 협의체 회의를 거쳐 전체 면적의 77%에 대해 신탁 매각 방식에 대한 동의를 이끌어냈습니다. 이후 공개 매각 추진 결과 지난 20일 유승건설이 낙찰 금액 4,980억 원에 A2블록의 최종 낙찰자로 선정됐습니다. 광명시는 이번 매각으로 구름산지구 개발에 다시 속도를 낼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.
토지자로 구성된 토지주 협의체와 수차에 걸친 협의, 토론을 통해서 신탁 매각 방식을 결정하였고, 지난주에 매수자 선정이라는 큰 노력의 결실을 보았습니다. 광명시는 앞으로 A2블록 매각을 계기로 구름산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해서 명품 주거지역이 조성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광명시는 A2블록 내 남은 부지 23%에 대해서도 유승건설과의 추가 매각 또는 환지 계획 변경을 통해 처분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번 매각으로 장기간 멈춰섰던 구름산지구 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.